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데요. 어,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모든 영육간의 모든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미국의 그 뉴욕에 가면 반드시 거치는 관광 코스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라고 하는 백이 층 높이의 어, 빌딩이 있지 않습니까? 많이 안 가보신 것 같은데 앞으로 이제 한번 시간 되시면은 어, 미국 동부 쪽에 한번 우리 교인들 모시고 어, 탐방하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백이 층의 이 건물은 우리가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 미국의 이, 이 건국 역사에 말하자면 이 초기 이민자들이었던 영국의 이 청결교도들, 즉 믿음을 지키다가 박해를 받은 영국의 이 청교도들이 백두 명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의 동부의 이 플리마우스라고 하는 그 지역에 정착을 했고 오늘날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민원 이 백두 명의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소위 백이 층 높이의 이 건물을 지은 거예요. 오늘날은 뭐 훨씬 더 높은 빌딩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별로 어, 갈목할 만하지는 못하지만 굉장한 의미심장합니다. 저도 워싱턴에서 자동차를 타고 한, 한 뭐 한 며칠을 달렸, 달렸다고 할 수 있겠는데 한 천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를 달려서 미 동부 매사추세츠에 있는 이 플리마우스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뭐 관광객들을 어, 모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세워놨는데 인상 깊은 것은 아주 큰 도리에 천육백이십, 천육백이십 년에 말하자면 청교도들이 도착한 그 지점의 돌맹에다가 천구백, 천육백이십 이렇게 새겨놓은 것이 아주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도착해서 첫해 농사를 짓고 거반 한 절반이 죽지 않았습니까? 남은 백성들이 인디언들에게, 소위 친절한 인디언들에게 농사 짓는 법, 특별히 옥수수를 짓는 법을 배워서 그 이듬해 수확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오늘 근대의 추수감사주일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많은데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은혜의 두 부분, 즉 특별 은혜와 일반 은혜, 보통 은혜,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다윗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노래하는데, 우리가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이 두 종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주보 순서지에 보시면 거기 몇 가지를 요약해 놨는데요. 우리가 감사해야 할 두 종류의 은혜는 무엇인가? 첫 번째는 특별 은혜고요. 어, 두 번째는 보통 은혜 혹은 이 일반 은총, 일반 은혜라고도 합니다. 이 특별 은혜는 무엇이며 이 보통 은혜는 무엇인가? 이 말 그대로 특별 은혜는 특별한 은혜고, 그 다음에 보통 은혜는 일반적인 은혜인데, 정확하게 구분하자고 한다면 이 특별 은혜는 모든 크리스찬들, 즉 모든 믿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고요. 일반 은혜는 이 크리스찬이나 넌 크리스찬이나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시는 은혜가 바로 일반 은혜 혹은 보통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특별 계시라고도 하고 이, 이 special revelation이라고 하는데, 이 말하자면 이 자연 만물이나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데, 이걸 일반 계시라고 한다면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배우게 한 계시를, 즉 성경을 우리는 특별 계시라고 하고 그에 대한 신학을 특별 계시의 역사라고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특별 은혜 많이 있지만 여기 세 가지만 언급했는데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기도를 들어주심, 죄를 사해 주심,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심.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하는데 그 은혜의 세 가지 통로를 우리 개혁주의 교회에서는 첫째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 두 번째가 바로 기도이며, 세 번째는 성례전, 즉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이 개혁주의 삼 대 은혜의 통로, 저 높은 천상의 은혜의 저수지에서 우리 가정의 수도꼭지로 흐르는 이 물을 마실 수 있는 비결이 뭔가, 그 통로의 역할이 바로 기도와 말씀 그리고 성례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이 첫 번째 특별은혜는 바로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신, 그분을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로 모신 자는 참으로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 신들이라고 불리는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가짜고 헛된 것이지만요. 왜 가짜고 헛된 것이냐면 그 신들은 우리가 기도를 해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대구에 가면 팔공산 자락에 동화사가 있는데요. 이 동화사에는 특별히 노태우 대통령 당시에 아주 뭐 국책사업으로 세워놓은 것인데, 이 석 불상이 키가 자그마치 한 삼십 미터가 돼. 물론 좌상까지 다 포함해서 한 삼십 미터가 된다고. 그 석 불상의 귀는 얼마나 될까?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일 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귀만 해서. 아무리 귀가 그렇게 커도 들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귀를 만드신 자가 듣지 못하시랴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신, 그분이 곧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고 우리의 기도 소리에 응답 귀 기울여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는 게 우리 감사절에 이 우리의 감사 목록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기도를 들으신다는 얘기는 곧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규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말 불가능한 일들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전능하셔서 인간이 불가능한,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뿐만 아니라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응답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이 사랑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허물, 즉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 이건 무엇보다도 크지 않겠습니까? 죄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죄의 결과는 사망이, 우리 인간이 한 번은 그리스도인이라도 죽는 이유는 그 죄 때문에 죽는다고 그랬죠. 원래 우리 인간은 죽지 않도록 지음받은 존재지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은 그 죄값으로 죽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을 이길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절세가인이나 그 어떤 영웅 호걸이라도 죽음의 폭군 앞에 다 굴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 죽음의 원인인 죄악을 이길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죄악, 허물을 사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게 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정말 이 죄악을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존재인 줄 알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자신의 죄를 겸손하게 자복하고 회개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깨끗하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바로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는 거예요. 천하의 어떤 신이, 어떤 권력자가 인간의 죄를 도말시켜 줄 수 있는 신이 어디 있겠냐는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힘으로, 노력으로, 능력으로도 될 수 없는 이 죄를 겸손히 주 앞에 나와 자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아니죠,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구주로 믿기만 한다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소위 구원의 축복에 이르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이런 이 허물을 용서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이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이 다윗은 대죄를 짓고 그 죄값으로 짓눌려서 고통 중에 신음하다가 갑자기 환호의 찬송을 부릅니다. 그것은 장차 이 자신의 후에 천년 후에 태어날 메시아, 자신의 혈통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을 것을 믿고 바라보면서 노래하기를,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의 가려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됨이 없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므로 죄에서 짓눌린 그 죄에서 곤고하고 이 고통스러운 환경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했지만 로마서 팔 장에 넘어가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 우리를 해방했다고 이렇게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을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나가서 기도해 본 사람일수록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 많은 인생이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은 죄가 있는 줄을 발견하게 되고, 어, 그것에 정말 짓눌려서 우리가 죄악을 이길 수 없는 존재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약하고 추하지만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자복하면 눈과 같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양털과 같이 깨끗하게 써주시는 주님이시란 말. 세 번째 특별한 은혜는 우리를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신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왜? 우리가 선택하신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 아무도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한단 말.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의 이 조건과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시고 예수를 구주로 믿어지게 하시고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주님의 궁정 교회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정말 만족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나는 과연 택함 받은 사람인가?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 정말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줄 알고 주 앞에 나와 이 그 은혜를 갈구하는 심령들이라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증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힘있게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이 궁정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안에 부족한 게 없단 말이에요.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이 우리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넌 크리스찬들과 달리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 동일하게 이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 뭐 햇빛과 공기, 뭐 예수 믿는 사람들만 주는 거 아니죠? 우순 풍조를 내서 곡식이 자라게 하는 거 예수 믿는 사람들만 이 주는 거 아니죠? 세상에서 근면 절약을 하면서 열심히 사업을 성공하는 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주신 은혜가 아니란 말. 이런 은혜를 소위 일반 은혜 혹은 보통 은혜라고 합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에게 공해 주시는 이 은혜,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 첫째는 풍성한 수확을 주심, 두 번째는 여러 가지 하나님이 섭리하심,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 이것이 바로 이 보통 은혜, 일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 년 내내 땅과 강을 곤고하사 풍성한 결실을 내렸단 말.
몇 번 언급합니다만 우리나라가 작년에 대통령 탄핵과 더불어 금년 초까지 경제가 점점 슬로해지고 어, 어려운 지경에 있었지 않았습니까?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서고 질서가 잡히자 다시 뭐 경제가 성장일로에 있단 말. 어떤 뭐 예측기관에서는 한국 경제가 이 퍼센트대 아래까지도 주저앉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아주 부정적인 평가를 내린 데도 있었지만, 에, 금년에 한국은행 보고에 의하면 삼 퍼센트 이상도 가능하다는, 삼 점 이 퍼센트까지도 성장이 가능하다는. 놀라운 것은 산업의 쌀이라고 부르는 이 반도체가 우리 수출의, 수출 산업의 아주 주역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 애플사는 약 삼조 원을 삼성에 보내면서 우리에게 좀, 우리 회사에게는 미리미리 반도체를, 메모리 반도체 칩을 좀 미리 확보해가지고 보내달라고. 애플사는 스티브 잡스가 만든 회사지만, 그래서 아이폰이라고 하는 전 세계적인 스마트폰을 공급하는 업체이지만 그 속에 들어간 반도체 칩은 우리나라 삼성에서 수입하고 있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이 나라의 먹거리로 주시는 거예요. 적어도 앞으로 몇 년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모든 자동차 부품이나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전자부품들이나 선박용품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먹어 살리게 하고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 수출 강대국 세계 여섯 번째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프랑스와 네덜란드를 다 제끼고 전 세계의 여섯 번째 수출 강대국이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놀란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놀랄 만한 일이요. 여러분 외국에 나가서 분들은 알 거라고. 아, 대한민국이 이렇게 좋, 좋은 나라고 살기 좋은 나라구나. 행복한, 나, 행복한 나라에 산 줄 아십시오. 예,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그 공산주의 북한과 이 허리를 동강내서 맞대고 있는 그런 지정학적 굉장히 어려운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전 세계 수출을 주름잡는 세계 육 대 수출 강국이라는 것은 놀랄만한 일이요. 그때 여러분들은 와 이렇게 탄성을 저질러요. 정상이. <laughs> 눈만 깜빡깜빡하는 건 비정상이에요. <laughs> 예.
풍성한 수확을 주신 걸 감사해요. 아니, 우리 개인적으로도 우리 사업이나 직장생활 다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 면에 섭리하셔서 축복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자, 한마디만 여기 살펴본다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일 절, 육십오 편 십일 절 시작. 주께서 한 해를 주님의 좋은 것으로 간씌우시니 주께서 가시는 길에 기름이 흐릅니다. 여기 한 해를 간씌웠다. 우리 개역성경에는 연사에 관씌우시니 crowned the year, 한 해를 아주 면류관을 씌워줄 만큼 풍성한 곡식과 열매를 맺겠다는 거예요. 오곡백과가 풍성한 가을의 아름다움, 다시 말씀드리면 온 누리에 풍성한 결실을 맺도록 그 한 해를, 한 해를 면류관을 걸어준 거예요. 우리나라는 언제부턴가 상당한 기간 동안 이 대풍을 계속 내려주고 있습니다. 지진과 같은 그런 다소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이런 풍년을 연속되게 해가지고 쌀이 넘쳐나가지고 주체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북한에서 좀 도와달라고 손짓만 하면 주기도 하겠는데 교만해가지고 이것들이 달라고도 안 해. 쌀을 너무 안 먹으니까 요새 텔레비에서는 밥을 먹으라고 광고를 하더라고, 세상에. 그런 광고가 태어날 줄은 십 년 전에 누가 예상했겠냐. 밥을 먹으라는 거예요. 얼굴이 예뻐지려면 밥을 먹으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넘쳐난 거예요. 앞으로 이제 벼농사도 수확하지 말고 결실하기 전에 다 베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퍼렇을 때 말려가지고 소나 짐승에 밥을 주자는 거예요. 이게 뭐 뭔 세상이요, 이 세상이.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이, 산에 수놓은 단풍, 초장에서 평화로이 풀을 뜯고 있는 양떼들. 거기 십삼 절 마지막 절 한번 보세요. 십이 절 광야 초장에도 기름이 떨어지니 언덕도 기쁨으로 띠를 두릅니다. 목장은 양떼로 옷 입고 골짜기들은 곡식으로 뒤덮여 그들이 크게 외치며 노래합니다. 이 골짜기마다 맺혀진 풍요로운 곡식들을 보고 대자연의 풍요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임을 깨닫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주의 섭리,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의 주인 아니십니까? 창조주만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clears throat> 천지를 이 말씀으로 엿새 동안 창조하셨지만 창조하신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소위 그 창조물에 대해서 하나님이 직접 보존하시고 협력하시고 통치하시는, 즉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란 말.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모든 것은 모든 것이요. 슬픈 일, 기쁜 일, 상처받은 일, 고난 중에 있는 일들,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손해가 되는 게 아니고 결코 그것을 다 합력해서 마침내는 유익이 되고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농사뿐만 아니라 영육간의 강건함, 직장과 사업의 진흥, 고난 중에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심, 우리 자녀들의 축복, 기타 범사의 형통함 등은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섭리로 선한 손길을 베푸셔서 지금까지 내려오신 하나님의 큰 은혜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내게 베풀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렇게 question mark를 찍고 있어요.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나님이 특별 은혜뿐만 아니라 일반 은총으로 베풀으신 모든 은혜를 생각할 때 도대체 내가 무엇으로 감사하겠는가? 여러분, 이제 세상을 살다가 보니까 이 감사하고 만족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항상 원망하고 어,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어떤 분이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신자는 온불교 신자래. 원망 불평 준말로 해가지고. 감사할 게 이루 말할 수 없는데 똑같은 하늘 아래에서 말이죠. 감사촌에서는 늘 감사하는데 불평촌에서는 늘 불평만 하는 거예요. 며느리의 발뒤꿈치가 계란 모양을 닮았다고 불평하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아니, 계란 모양 닮았으면 얼마나 예쁘냔 말이에요. 아무튼 우리는 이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은 소위 긍정적 시각, 소위 브라이트 사이드를 바라보고 항상 감사할 수 있어야 돼. 성경은 범사에 감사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만 감사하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반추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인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특별 은혜뿐만 아니라 모든 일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이렇게 마음으로 정성으로 또 몸으로 입술로 물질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모든 손길들 위에 한량없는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이 오게 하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걸 날마다 감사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일상의 모든 추수, 성공, 형통함을 날마다 감사할 뿐만 아니라 범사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모든 섭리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